안녕하십니까, 랩피디입니다. 오월 이십일 진단키트, 씨젠, 랩지노믹스, 수젠텍, 피씨엘, 바디텍메드, 바이오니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증시부터 보겠습니다. 오늘 코스피는 하락했고요. 십 포인트 내려서 영 점 삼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코스닥은 이 포인트 오르면서 영 점 이일 퍼센트 상승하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오늘 코스피는 또 이제 외국인이 매도를 했고요. 기관도 매수, 매도를 가세하면서 네, 개인이, 어, 이렇게 매수만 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은 오히려 반대로 움직였고요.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했고요. 특히 외국인이 많이 매수했습니다. 자, 코스피가 지금, 어, 또 애매한 위치에서, 어, 쉽사리 올라가지 못하는 모습이고요. 투자자는 외국인이 계속 매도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 어제 발표가 또 나왔죠. 네, 어제 이제 금리에 대한 발표가 좀 나왔는데요. 어, 그거부터 먼저 보고 가겠습니다. 자, 미국 연준 자산 매입 축소 논의 가능성 첫, 첫 언급했고요. 어, 사월 에프오엠씨 의사록이 이제 네, 어제 새벽 세 시에 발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그 회의록에 대해서, 의사록에 대해서, 어, 좀 많이 주목을 해야 된다. 그래서 변곡점이 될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드렸고요. 오늘 이제 공지에도 제가 좀 말씀을 드렸지만 어제 의사록에 대한 내용은 뭐 크게, 어, 증시에 나쁘거나 아니면 크게 증시에 좋거나 한 게 아닙니다. 하지만 좀 장기적으로 보았을 때 천천히 천천히 이제 증시를 끌어내릴 수 있, 있을 법한 그런 의사록이었고요. 지금 당장에는 막 그, 그런 큰 폭락이 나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점진적으로 좀 이제 하락할 수도 있다. 네, 상승 동력에, 어, 뭔가 찬물을 끼얹는 그런, 어, 분위기가 좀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그 회의록을 보면 일단은 <clears throat> 물가의 네, 일시적인 상승 후 완화 의견이 이제 의수-, 우세했습니다. 그래서 이전에도 그렇게 얘기가 나왔고 인플레이션에 대한 대비책이 있다. 그래서 지금 아직까지 금리 인상을 하기에는 이르다라고 계속 그 의견을 유지를 해왔습니다. 자, 그래서 미국 통화정책을 결정하는 네, 연방준비제도의 연방공개시장위원회에서 회의에서 네, 에프오엠씨죠. 어, 향후 테이퍼링 논의 시작 가능성이 처음으로 언급이 된 것으로 확인이 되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연준이 네, 십구일 공개한 지난달 이십칠일에서 이십팔일 에프오엠씨 의사록에는 네, 몇몇 참석자는, 어, 경제위원회의 목표를 향해, 어, 경제가 이제 위원회의 목표를 향해, 어, 계속 빠르게 진전을 하면 향후 회의들 중 언젠가 자산 매입 속도를 조정해야, 조정하는 계획에 대한 논의를 시작하는 것이 적절할 수 있다라고, 어, 의견을 밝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이제, 어, 구체적인 일정은 나오진 않았고요. 어, 지금 당장 테이퍼링을 실시해야 된다 이런 의견도 아닙니다.
그래서 그 참석자 중에 몇몇 정도가 이제는, 어, 앞으로 좀 있으면, 네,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테이퍼링에 대해서 논의를 해야 될 수도 있겠다라는 이제 의견을 얘기를 한 거고요. 어, 언제 이렇게 하자라고 얘기를 한 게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에는 이제 증시에서 돈이 막 빠져나갈 수 있는 그런 의사록은 아니었는데요. 그래도 확실히, 네, 모두가 느끼듯이 이제는 증시가 어느 정도 이제 고점 부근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거기에 이제 경제가 코로나로부터 이제 코로나와 지금 경제가, 어, 두 양방향으로 이제, 네, 양갈래길로 이렇게 같이, 어, 평행하게 좀 진행이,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원래는 작년까지만 해도 코로나가 우세를 해서, 네, 경기가 아주 죽어 있었는데 지금 이제, 어, 백신 접종도 좀 많이 된 국가들도 있고, 그다음에 마스크 보급을 통해서 어느 정도 이 코로나에 대해서, 어, 좀 컨트롤을 하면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같이 좀 진전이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어, 만약에 코로나가 어느 시점에서 서서히 이제 이 확산세가 떨어지고 어느 정도 이제, 어, 사멸될 수 있는 그런 날이 온다면, 어, 분명히 이제 경기가 완전히 회복이 될 것이고, 거기에 따른, 어, 코로나 대비를 위해서 풀었던 돈들을, 네, 끌어모아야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그런 얘기가 나왔고요. 어, 지금 증시는 그래도 계속 이렇게 외국인이, 어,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그래서 언제까지 지금 외국인이 이탈을 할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어, 이제는, 어, 웬만하면 이제 다음 달 옵션 만기까지는, 네, 이렇게 매도 포지션을 좀 잡으려고 하는 것 같죠. 뭔가 느낌이. 그래서 일단은 계속, 어, 증시를 크게 내리진 않았습니다. 오늘은 잘 버텨왔고 육십일선 근처에서 지키면서 이 정도로 계속 횡보를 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나올 것 같네요. 어제 나스닥과 다우가 좀 많이 내리다가 막판에 다 올렸고요. 다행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뭐 증시는 이렇게 간단하게 보도록 하고요. 어, 물가랑 이런 것도, 네, 어, 지수 선물은 또 이제 나스닥과 다우존스가 하락을 좀 하고 있고, 어, 요즘은 이제 장 초반과 장 후반이 너무, 어, 가격이 달라서, 네, 끝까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암호화폐도 어제 심각하게 폭락을 했고요. 어, 한번 아직까지는 증시가 좀 안정화된 모습이 아니니까요. 한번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증시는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자, 먼저 씨젠부터 보겠습니다. 자, 씨젠이 오늘도 급락을 했고요. 사천팔백 원 하락하면서 육 퍼센트 내렸습니다. 칠만 오천삼백 원 마무리를 했고요. 자, 지금 요 정도 두 배를 한다면 십오만 원. 네. 무상증자 시작하고, 네, 발표한 가격 거의 초반까지 다 떨어졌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씨젠이 좀 어려운 의문선을, 네, 급등을 시키면서 올랐다가 이렇게까지 하락을 시키네요. 네, 지금은 사실은 양운선까지 하락 돌파를 했기 때문에 오늘 음봉은 상당히 좋지 않은 그림이 좀 나왔고요. 육십일선을 하락을 돌파했습니다.
자, 근데, 어, 오늘 이제 특이한 점이 그 무상증자 이제 신주가 발행이 되었고요. 그 신주에 대해서 외국인은 또 매도를 좀 했고, 기관은, 어, 매수를 이어오다가 오늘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투신이 매도했고요. 연기금은 계속 매수를 조금씩 이어가는 모습이고, 자, 일단은 씨젠 자체가 왜 이렇게 주가를 급등을, 급, 급락을 시키는지는 좀 의문입니다. 의문입니다. 그래서, 어, 실적에 맞게 좀 반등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했는데, 네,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좀 당황스럽네요. 자, 주봉과 월봉이 또 월봉을 또 이십월봉까지 또 빼려고 하는 건지 거의 다 와버렸거든요. 자, 일단은 시간이 좀 더 필요한 모습이고요. 이렇게 된다면 일봉상으로는 진짜 더 내리면 안 되거든요, 사실. 그래서 이십일선과 갭이 너무 많이 벌어져 있고 공매도 공격을 너무 좀 심각하게 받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씨젠 보시면 지금 공매도 잔고가 거의 백만 주 되었거든요. 자, 지금 십, 십만 주, 십팔만 주 정도 하던 게 백만 주까지 늘어났고요. 전체적인 공매도 수량이 계속 늘어나고 있고 공매도 거래량이 오늘도 십 퍼센트 정도 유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씨젠이 계속 이제 공매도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눌려지는 모습이고, 심지어 오늘 거래량이 터지면서 음봉이 이렇게 길게 나왔기 때문에, 어, 좀 좋지 않은 모습입니다. 그래서 당분간, 어, 추가 하락 가능성이 저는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지금 어렵게 이제 돌파를 한 뒤에 이렇게 흐름이 좀 나와버리니까 힘이 좀 빠져버리네요. 네, 육십일선 이탈해서, 자, 일단은 조금 더 내려갔다가 반등을 시도를, 바닥을 다시 잡고 반등을 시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어느 정도 좀 걸리겠습니다. 그 다음은 랩지노믹스고요. 랩지노믹스 팔백 원 하락해서 이만 천백오십 원 마무리했습니다. 자, 아, 일단 아까 씨젠 얘기를 이어드리면 이제 무상증자 신주 발행되기 전까지 이제 하락을 시키고, 저는 이제 무상증주, 무상증자, 어, 신주가 발행되었을 때 공매도 상황이 좀 어느 정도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했는데요. 자, 금일부터 이제 공매도 잔고에 대해서 좀 주목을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랩지노믹스, 어, 팔백 원 하락했고요. 이만 천백오십 원 마무리했습니다. 그래서, 어, 며칠 동안 이제 V자로 좀 반등을 잘 하다가, 저는 씨젠도 이렇게 모습이 반등하는 모습이 좀 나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씨젠은 좀 의외로 좀 반등을 하지 못했고요. 랩지노믹스 같은 경우는 이미 요때 네, 긴 하락 돌파를 했고요. 그 다음에 강하게 상승한 뒤에 이제 양호선을 태우고 반등을 했기 때문에 저는 랩지노믹스 이십일선 조만간 뚫으면서 다시 한번 상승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거래량이 좀 상당히 많이 죽었기 때문에, 어, 또 터질 때는 천만 주 이상씩 거래량이 실리니까요. 어, 갑자기 급등하는 시나리오도 있을 것 같고요.
서서히 서서히 또 이 이평선들이, 어, 모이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시간이 좀 더 걸릴 수도 있지만, 어, 분명히 요 전고점 한번 저는 돌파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주봉이나 월봉상으로도, 어, 적절하게 지금 대응하고 있다. 그래서 주봉도, 어, 이십 주선 딱 찍고 반등하기 시작했고요. 월봉 같은 경우는 이십 월봉선까지 딱 이제 걸쳐놨죠. 그래서, 어, 랩지노믹스 이제 기간이 다시 들어오기 시작했고, 네, 주목할 만하다 라고 보여지네요. 수젠텍은 뭐 예상대로 네, 육십일선까지 떨어지는 것 같고요. 네, 수젠텍도 이제 랩지노믹스와 비슷하게 흐름이 이어졌죠. 그래서, 어, 의문선 강하게 돌파한 뒤에 이렇게 하락이 좀 나왔고, 자, 천천히 천천히 좀 올라오는 동안 육십일선이 열심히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이만 이천 원 정도까지 수젠텍은 하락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오늘 이 진단키트 시장이 별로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종목들이 다 하락을 하다 보니까 같이 좀 하락을 한 것 같고, 수젠텍도 마찬가지 랩지노믹스처럼 이 이십 월봉선을 좀 지키면서 마무리를 좀 한 것 같네요. 자, 일단은 지금 당장은 네, 반등에 좀 불등, 발등이 좀 불이 좀 떨어져서 네, 막 그렇게 급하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요. 자, 일단은 천천히 한번 보시다가 네, 육십일선 딛고 반등하는지 그 여부를 좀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랩지노믹스처럼 같이 움직일 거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고요. 자, 문제가 좀 씨젠이긴 한데, 참 씨젠이 참 예상외로 너무 내려가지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좀 그런 생각이네요. 자, 피씨엘. 피씨엘은 이미 네, 육십일선까지 하락을 다 해버렸고요. 어, 상승했다가 이제 요 정도에서 자리를 좀 잡는 것 같죠. 그래서 양운선 한번 디디면서 반등할, U자로 반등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저는. 그래서, 어, 좀 요 정도 오만 원 선에서 좀 자리를 잡으면서 시간을 끌 가능성이 높고요. 오늘은 네, 요 정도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다음 바디텍메드고요. 바디텍메드도, 어, 나갈 듯 하면서 나가지 못했고, 자, 지금 애매한 자리에서 네, 얇은 구간에서 나가지 못한다면 뭔가 조금 애매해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자, 지금 여기서 의문선, 아, 이, 아니죠. 여기 음봉이 좀 양봉이 길게 나왔다가 또 음봉으로 다 마무리 했는데, 어, 바디텍메드 다시 양봉 길게 나오면서 좀 올라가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움직임이 뭔가 시원치 않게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어, 이때 한번 시원하게 뚫고 자리를 좀 잡았는데 아쉽게 움직이고 있네요. 일단 자, 월봉은 이렇게 되고요. 월봉도 네, 크게 뭐, 어, 이십오 봉선, 네, 다 요 정도에서, 어, 자리를 좀 잡고 있네요. 그 다음 바이오니아고요. 바이오니아는 뭐 계속 재미없게, 네, 요 정도 라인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큰 이 바닥 라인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자리를 좀 잡고 있고요. 어, 반등이 좀 필요한 구간이기 때문에, 네, 일단은 지금 반등 필요한 시점에서 반등 나왔다고 생각하고 육십일 선이죠. 육십일 선에서, 어, 좀 떨어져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십일 선 내려온 순간에 이십일 선 태우면서 같이 이제 좀 올라가길 바라겠습니다. 지금은, 어, 딱히 뭔가 보이진 않네요, 패턴이. 자, 그래서 이 정도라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뭐 엑세스바이오, 휴마시스 그렇고 다 이제 하락을, 하락을 또 했거든요. 그래서, 어, 진단키트가 지금 별로 흐름이 좋지 않았네요. 자, 코스닥 지수가 좀 반등을 해야지, 어, 반등을 할 건데, 일단은 요 정도에서 조금씩 반등을 하긴 했는데, 어, 반등한 종목도 있고 안 한 종목도 있죠. 그래서, 어, 코스닥이 확실히 좀 일 퍼센트, 이 퍼센트대로 상승할 때 이렇게 진단키트 종목들도 같이 상승할 것으로 보이네요. 자, 오늘은 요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